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3장 14절, 13절, 14절 두 절입니다. 성경책이 무거워서 안 갖고 계신 분은 스크린을 보세요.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아멘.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2015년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마지막 찬양 예배. 오늘은 무슨 예배? 우리 주일학교 무슨 예배? 졸업 예배, 졸업 감사 예배를 우리가 드리고 있습니다. 교회가 빠르죠? 학교는 3월달 가야지 입학인데 우리는 이제 1월 1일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한 살 더 먹고 한 학년씩 또 이제 진급하고 등반하고 진학하는 거예요. 지난 1년을 한번 돌아보세요. 나는 무엇을 얻었는가 생각해 보세요. 지난 1년 동안 내가 얻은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세요. 직장, 진학, 승진, 물질, 건강. 내가 얻은 게 뭐냐 이거예요. 얼마나 얻었어요? 얼마나 이루었냐 이거예요. 특별히 우리 영적으로 얼마나 전도의 열매를 맺었는가, 얼마나 전도의 열매를 거두었는가 생각해 보세요. 오늘 상을 드리는데 제일 큰 상이 무슨 상일까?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제일 큰 상이 무슨 상이야? 밥상? 무슨 상? 전도상이 전도상. 우리 주일학교 중에 전도한 친구, 전도. 어른들이 못하니까 했어? 엄마 아빠들이 못하니까 아이들도 못해요. 다 모태신앙이야. 모태신앙. 엄마 뱃속에서부터 모태신앙. 전도하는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 우리 모든 직분자들, 부모 형제, 자녀손들, 주일학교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1년을 돌아보면서 나는 얼마나 성숙한 신앙이 되었는가. 사랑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얼마나 내가 겸손해졌는가 생각해보세요. 자기를 돌아보세요. 내가 겸손해졌는가? 내가 온유해졌는가? 내가 지금 사랑하고 용서하고 있는가? 생각해보세요. 아직도 교만하고 불신앙과 원망과 불평과 낙심과 절망 속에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아요. 똑같아요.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집에 가서 엄마 아빠들이요, 맨날 누구 흉을 봐. 목사님 흉을 보고 장로님 흉을 보고 애들이 다 듣고 그렇게 하는 거구나. 애들이 배운다니까요. 좋은 얘기를 안 해요.
사랑과 축복과 위로와 격려의 말을 하고 맨날 누가 어떻고 누가 어떻고. 하나님 얼마나 너 때문에 피곤하다. 걸림돌이 되지 마세요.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이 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와 가정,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부모, 형제, 자녀손들 좀 귀하게 멋지게 쓰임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요. 과거를 잊어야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데 과거를 자꾸 생각하고 과거 속에 사는 사람이 있어요. 아, 내가 시집가기 전에 장가가기 전에 내가 이제 잘 나갔는데 어쩌라고 어쩌라고. 지금이 중요해. 지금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한 해를 보내면서 쓸데없는 것들 다 어떻게 해요? 뒤로 하고 다 잊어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구하고 아직도 꽁한 거 그것도 아직 풀지도 않고 그러다가 천국 가서 어떻게 주님 앞에 서려고 그래요? 너 아무에게 용서하지 못했지, 사랑하지 못했지, 미워했지. 천국 가서도 얻어 터져야 되나요? 엎드려 뻗쳐. <laughs> 참 이거 어떻게. 사랑해야 되고 용서해야 되고 이해와 배려와 위로와 격려가 우리의 남은 날들 속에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과거 속에 자꾸 얽매이지 말라는 거예요. 아, 옛날이요, 옛날이요. 이선희 노래 알아? 아닌가? <laughs> 옛날이요, 옛날. 옛날 속에 살지 마세요. 과거 속에 집착하는 사람은 절대 전진할 수가 없어요. 과거에 좋은 일이 있어요. 잘된 것이 있다. 거기에 집착하면 자랑이 되고 교만이 돼요. 또 내가 그때 좀 뭐 할 걸, 뭘 좀 잘할 걸, 열심히 할 걸, 열심히 공부할 걸 후회하면 어떻게 해요? 또 그것이 절대 그 사람의 인생과 삶 속에 도움이 안 돼요. 유치부라서 유치하잖아요 지금. <laughs> 우리가 유치한 신앙을, 어린아이 신앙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어른이 돼야 돼요. 어른, 나이만 먹으면 어른이 아니에요. 다 같이요. 나이값을 해야 합니다. 나이값을 해야 돼요. 신앙의 아름다운 본을 우리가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재, 지금이 중요하고 미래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13절 다시 보세요. 13절에 형제들아, 나는, 바울은 아직 내가 잡았다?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only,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다 뭐하고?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다 같이요. 앞에 있는 것을 잡으노라. 앞에 있는 것을 잡겠다, 잡겠다고 지금 바울이 고백하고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했어요. 광야에서 그들이 하는 일이 뭐냐? 맨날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아휴, 지겨워 지겨워. 하늘에서 만나를 먹이니까 만나가 지겹대. 고기가 먹고 싶다. 고기 먹으면 살쪄. 병 걸려, 병 걸려. 다니엘처럼 세 친구처럼 풀을 많이 먹, 채소를, 야채를 많이 먹어야 되는데 과거 노예살이 종살이 하던 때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이 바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살이 종살이 했는데 그때가 좋다 하면, 아, 옛날이요. 광야 생활이 힘들다고, 덥다 춥다 배고프다 목마르다 맨날 원망 불평. 그래서 무슨 신자? 원불교 신자. 원망 불평 교만. 이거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의 모습이. 성도님들, 예수님 안 믿을 때가 더 좋았다. 그건 정상이 아니에요. 엉터리입니다. 예수님 믿어서 이렇게 신앙생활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충성하고 헌신하는 것이 물론 부담이 되지만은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우리의 만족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요. 거룩한 부담을 가져야 합니다. 거룩한 부담, 홀리, 거룩한 부담을 가져야 되는데 신앙생활 너무 편안하게 하니까 맨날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다 귀찮아. 그냥 주일날 한번 예배 딱 드리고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어요? 하나님께서 그러한 심령, 그러한 부모, 형제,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겠어요? 아니에요. 떠들라면 떠들어. 나도 떠들을 거다. <laughs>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laughs> 듣게 돼 있어요. 애들은 떠들면서 듣는데. 그치? 우리가 과거 속에 살면 안 돼요. 이제는 미래를 소망하며 바라보며 오늘을 사셔야 됩니다. 현재 지금 내 삶에 실패가 있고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질병이 있고 많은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한숨이나 푹 쉬고 남편 탓하고 부모 탓하고 자녀 탓하고 아내 탓하고 누구 목사 탓하고 누구라고 얘기하네? <laughs> 아니, 현재의 그 실패 때문에 과거 속에 살아가면 안 되잖아요. 미래에 앞으로 내일 이후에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들을 부어주시고 채워주시고 허락하신다는 그러한 꿈과 비전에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입만 벌렸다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아유 나는 안 돼, 나는 할 수 없어 하면서 어떻게 자포자기하고, 나는 되는 일도 없고 우리 집안 부모님도 그렇고 자녀도 그렇고 남편 아내 다 속썩이고, 아유 내가 집을 나가야지 이러면 안 돼요. 나는 돈도 없고 나는 건강도 없고 나는 백도 없고 나는 배운 것도 없고 나는 가방끈도 짧고, 그럼 어쩌라고요? 왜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절망하냐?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가 살면 안 됩니다. 시간 우리 성도님들, 그래서 오늘 졸업 예배를 통해서 졸업, 주일학교만 졸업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의 멋진 아름다운 마무리가 필요하잖아요. 졸업은 시작이요 출발이잖아요. 끝이 아니에요. 더 큰 꿈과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졸업이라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공부도 그렇고 계속 사실 해야 되죠. 공부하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스타디하고 배우고, 그런 사람만이 업그레이드, 발전하고 성장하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가 있습니다. 시아 성도님들, 지난 1년을 돌아보면서 속상한 일, 괴로운 일, 억울한 일만 생각하고 내 잠이 안 와. 밥맛이 없네, 입맛이 없네, 소화가 안 되네. 얼마나 안타까워요. 이제 성도님들, 아름다운 신앙의 추억만 기억하시고 만들어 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이제 마지막으로 본문 14절 보세요. 14절 다 같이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만, 주일학교, 자기가 주일학교라고 생각, 작년부터 주일학교에 다 같이요. 시작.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뭐하노라? 달려가노라. 다 같이요. 달려가노라. Run, run, running. 달려가되, 뛰어가세요. 이러한 멋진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에도 마찬가지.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그래서 바울은 뭐예요? 나는 달려가노라. 런. 바울이 뭐 마라톤 선수입니까? 아니. 아름다운 신앙의 달리기, 경주에서 어떻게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거예요. 나는 달려가노라. 2015년도 나는 달려왔고, 새해 2016년도 무슨 년? 병신년도 <laughs> 우리가 나는 달려가겠다. 우리가 고백해야 돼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고 인생과 삶이 체인지, 변화됐잖아요. 달라졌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세상의 부귀영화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서 모든 것을 올인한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 그런가 안 그런가? 궁금해? 안 궁금해? 500원. 우리 8절 보세요. 3장 8절. 우리 3장 8절 성경 있으신 분만 8절이요. 시작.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뭐예요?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뭐하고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은 오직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입니다. 예수님이 제일입니다. 예수님이 전부입니다. 하나님, 나도 예수님처럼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이 바울의 고백이 시간 우리 주일학교 우리 모든 학생들, 우리 성도님들, 우리 모두의 고백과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요. 우리는 달려가야 합니다. 달려가야 돼. 뛰어가야 돼요. 물론 힘들어요. 숨이 차고. 그러니까 평소에 운동을 해야 돼요. 운동을 하면 체력이, 기력이 생기고 근력이 생기고 순발력이 있어야지. 운동 안 하다 갑자기 하면 큰일 나. <laughs> <laughs> 쓰러져요, 쓰러져요. 평소에 체력 관리를 잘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까지 가야 되는데 그때까지 중간에 아파요, 힘들어요, 어려워요, 피곤해요. 나자빠지면 어떻게 해요? 영육간에 강건하시고 체력과 기력을 키우시고 힘과 능력, 실력, 체력 모든 것을 다 갖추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 부모님들, 사랑하는 자녀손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처럼 나는 달려가노라. 달려가야 돼요. 졸업이 끝이 아니라니까요. 이제 빨리 준비해야 돼요. 다음 학기, 새 학기를 준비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방학이다 놀자. 놀러 가면 언제 공부해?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은 거기에 따라서 좋은 결과가 있잖아요. 하여튼 뭐 시험이 전부는 아니지만은 항상 베스트 최선을 다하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되시 바랍니다. 시험 보다가 시험 받지 말고 하여튼 시험을 잘 치루어서 패스해갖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귀하게 쓰임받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 어린이들 마찬가지 실력을 키워야 돼요. 실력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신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스포츠 다 마찬가지. 모든 분야에 뭐가 되라 했어요? 다 같이요. 프로가 되자. 프로. TV 프로 말고 프로페셔널. 전문가가 돼. 전문가. 전문가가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을 변화시키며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일에 우리 주일학교, 우리 모든 친구들, 우리 성도님들이 귀하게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뛰어가고 달려가야 돼요. 여기서 잠깐 우리 동영상 준비됐나요? 요거 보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멋진 그러한 모습 한번 보세요. 한번. 보고 질문할 거야. 잘 보세요.
I can only imagine what it will be like when I walk by your side. I can only imagine what my eyes will see when your face is before me. I can only imagine. I can only imagine when that day comes, when I find myself standing in the sun. I can only imagine when all I will do is forever, forever worship you. I can only imagine. I can only imagine. Surrounded by your glory, what will my heart feel? Will I dance for you, Jesus? Or in awe of you be still? Will I stand in your presence? Or to my knees will I fall? Will I sing hallelujah? Will I be able to speak at all? I can only imagine. Yeah, I can only imagine. Yeah, surrounded by your glory, what will my heart feel? Will I dance for you, Jesus? Or in all of you be still? Will I stand in your presence? Or to my knees will I fall? Will I sing hallelujah? Will I be able to speak at all? I can only imagine. I can only imagine. Yeah, I can only imagine. Yeah, I can only imagine. I can only imagine. Yeah, I can only imagine. I can only imagine when all I will do is forever, forever worship you. I can only imagine.
예, 보셨죠? 예. 두 가지 영어 단어 봤어요? 런, 달리고 싶다, 뛰고 싶다라는 거예요. 중간에 또 can, 할 수 있다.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아버지의 희생 때문에 아들이 그 달리기, 런, 뭐 철인 3종 경기도 참석, 멋진 인생을, 멋진 삶을 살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 사랑이 필요하고 이해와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교회가 되고 가정이 되고 모든 각기관 부서 주일학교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서로 격려하고 서로 밀어주고 땡겨주고 끌어주고 서로 챙겨주면서 아름다운 목표를 향해서 런, 런 달리고 뛰어갈 수 있는 우리 멋진 우리 교회, 각 주일학교 또 부서 우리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남은 12월 잘 마무리하시고 새 2016년도 더 멋진 믿음으로 더 큰 꿈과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주일학교 우리 모든 학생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절대 낙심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원망하지 마시고 불평하지 마시고 짜증내지 마시고 신경질 내지 마시고 혈기 부리지 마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함과 온유한 신앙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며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아름답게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서로 사랑하며 서로 섬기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모든 목표와 아름다운 꿈과 비전들을 이루어가시는 우리 주일학교 우리 학생들, 친구들 그리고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목표로 뛰어가고 달려가세요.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더 큰 은혜 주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못해, 나는 못해, 나는 나이도 많고 건강도 안 좋고 가진 것도 없고 절대 낙심, 절망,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모든 아름다운 꿈과 비전들을 이루어 가시고 성취하셔서 주님 앞에 칭찬받고 주님 앞에 상급받고 주님 앞에 더 복된 존재로서 오늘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주일학교 우리 모든 학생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